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예, 오늘 6월 3일 예, 휴일이죠. 그래서 또 그 입고된 아이들이 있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방송을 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침에 오늘 5시에 방송하겠다고 우리 고객님께 예, 잠깐 올렸죠. 그죠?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난초맘은 3만원 이상 배송 가능하고요. 5만원부터는 배송비를 따로 받지 않습니다. 예. 오늘 그 여기 우리 고객님 브라시아 아이 키가 커가지고 그렇긴 한데 꽃대가 우리 요 브라시아가 꽃대가 지금 밥이 참 좋거든요, 고객님. 이게 꽃대가 3대, 기본 3대입니다. 예, 요렇습니다. 지금 새쪽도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 뭐 우리 브라시아 꽃대 3대 요런 아이, 예, 요렇습니다. 지금 요런 아이 꽃 오래 가죠, 그죠? 요런 아이는 예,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잔설 쌍대 가지, 예, 요렇습니다. 가지도 많고요. 예, 요렇습니다. 예. 잎이 내가 이 아이 이번에 조금 제가 저렴하게 내놓은 게 잎이 좀 이래요. 예. 그래서 꽃은 지금 너무나 잘 물고 예뻐서 제가 입고를 했는데 몽우리도 이렇게 앞에 많고요. 예, 요런 아이 예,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봄이라 예쁘죠? 예, 그리고 우리 스타루비 예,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이제 스타루비도 예, 요런 아이 꽃대 예, 요렇습니다. 지금 꽃대가 뭐 3대, 4대 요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요런 아이는 우리 스타루비는 몇 아이 없지만 이제 요 아이도 2만원에 판매합니다. 예, 요렇습니다. 그리고 입고된 아이 중에서 아, 이 아이가 너무 좋아요, 고객님. 라디에타가 왔는데 고객님 꽃대가 4대입니다. 4대. 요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묶어놨는데 벌브 한번 보십시오. 새촉이랑 네, 포트에 옮겨 심어야 되겠죠. 그죠? 요런 아이는. 그래서 꽃대 4대. 어떤 아이는 5대 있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예, 요렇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이렇게 좋은 아이 라디에타 18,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지금 꽃이 아직 이제 필랑말랑 하고 있죠. 그죠? 우리 그 밀토니아도요, 꽃대가 다 3대 이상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 아이 뭐 4대 정도 되는데, 요렇게 밀토니아, 우리 고기 밀토니아 잘 아시죠? 그래서 우리 붉은색 밀토니아는 15,000원에, 예, 꽃대 3대 이상 요런 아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그죠? 예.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드리도록 할게요. 아, 요렇게 이제 입고되었고, 그 다음에 우리 고객님 여기 앙그레컴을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가지고 와서 다 판매했어요. 그래서 다시 <laughs> 우리 앙그레컴 BDL이 10,000원입니다. 꽃대 다 있는 아이들입니다, 고객님. 요런 아이는 한 두세 포트 정도 해서 이렇게 키우시면, 예, 밤에 향기가 나죠. 그죠? 그래서 요런 아이, 예, 10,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예, 복, 미니 긴기아난 복, 예, 요 아이, 예, 요 아이 10,000원에. 요 아이는 가을에 하얀 꽃이 펴요, 고객님. 흰 꽃이 피는데 향기가 좋아요. 예, 요렇습니다. 우리 미니 긴기아난 복, 복륜, 예, 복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흰 색깔 우리 블랙티어섬 요런 아이죠. 예, 꽃 많이 무네요, 지금. 예, 요런 아이는, 예, 15,000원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아, 요 아이 사진이, 아, 여기 있다. 예, 우리 스키네디 알바입니다, 고객님. 여기 안에가 붉죠, 그죠? 활짝 안 피면 이래요. 그래서 우리 스키네디 알바 요렇게 꽃 무른 아이들 있죠? 예, 요런 아이는 70,000원입니다. 우리 스키네디 알바 뭐 손색 없습니다. 선물하셔도 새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큰 토분에 있는 요 아이는 70,000원이고요. 예, 그리고 현재 꽃은 안 무른 것 같은데 새촉이 이렇게 3개, 4개씩 막 이렇게 올라오는 애가 있어요. 조금 작은 사이즈요. 예, 요 아이는 우리 고객님께 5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예, 핑콕투, 예, 꽃대 2대, 3대, 3대 이런 아이는, 예, 18,000원, 쌍대, 3대 이렇습니다. 18,000원에 드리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우리 그 버튼탑은 현재 하나에 있습니다. 자, 판매되었고요. 버튼탑 요거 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00원이 아니고 4만원이요. <laughs> 예, 4만원입니다. 아, 그리고 트리라벨로 쌍대요. 꽃대 쌍대 물은 아이 있죠? 예, 요런 아이, 예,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라벨로는요, 희귀종이에요, 고객님. 예, 향기 물론 있죠. 그리고 요 아이 인터메디아입니다. 우리 인터메디아 꽃 예쁘죠? 물론 향기 있습니다. 요 아이 꽃대 이렇게 잡혀 있죠? 예, 요런 아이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은하수는요, 예, 15,000원에 드릴게요. 예, 꽃이 피었습니다. 예, 그리고 요 아이가 재입고 되면서 정말 좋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벌브에. 그래서 고리 필요하시면 고리 필요하다고 말씀하시고, 요 아이가 6기죠. 예, 화이트 브리달 6기. 향기가 좋고요. 원종 교배종입니다. 예, 요 아이, 예, 5만원입니다. 요렇습니다, 지금. 예, 요렇습니다. 벌브 좋습니다. 6기 5만원입니다. 이제 4만원 작은 사이즈는요, 이제 없고, 예, 요런 아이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엔젤키스도, 아이고, 우리 엔젤키스 18,000원에, 네, 우리 엔젤키스 18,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밥도 좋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세촉에서 또 꽃대가 올라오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요런 아이는 18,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 아, 이 아이는 진짜 너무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 예. 스콤바키아 티비에나입니다. 예, 요렇게 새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그죠? 우리 스콤바키아 티비에나, 예, 요런 아이. 사진이, 아이고, 우리 티비에나 사진이 어디 갔지? 요 아이 35,000원에, 지금 사진이 지금 안 보이네요. 아, 여기 있다. 우리 스콤바키아 티비에나 요 꽃사진입니다. 예, 조금 진하다 그래요. 요 아이보다 조금 진할 수도 있다 그러네요. 예, 그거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예, 우리 스콤바키아 티비에나 35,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뭐 언제나 인기가 많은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도 아주 좋습니다. 예, 요런 아이 보내드릴게요. 꽃은 요렇게 피고요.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 18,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허스키보이죠? 예, 우리 허스키보이, 예, 2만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인기 많은 우리 스텔라, 예, 꽃이 너무 앙증맞고 예쁘죠? 예, 요런 아이는 예, 15,000원에 스텔라 향기 있습니다. 15,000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게이꼬입니다. 예, 게이꼬 꽃이 아직 안 펴가지고 우리 게이꼬도 <clears throat> 밥이 요런데요. 예, 요렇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죠. 예, 요런 아이 꽃도 예쁘지만 향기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 18,000원이고요. 예, 우리 워크리아나 세미알바, 예, 요런 아이도 지금 가격이 올라가지고 예, 7만원입니다. 6만원보다 훨씬 크죠? 예, 많이 커요. 그리고 요렇게, 예, 요렇습니다. 지금 예, 워크리아나 세미알바였고요. 어메시스트 몇 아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주문받은 아이 내보내고 나면 어메시스트 같은 경우는 한 3분 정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2만원입니다. 예쁘죠? 이제 꽃이 이 아이가 오래돼가지고 예, 여기 이제 여기 다 꽃대 물은 아이 보냅니다. 요렇게 예, 보이시죠? 예, 우리 어메시스트. 그리고 트리시오요. 우리 트리시오 요런 거 예, 3만원에 판매하고 있죠. 예, 요렇습니다. 예, 꽃은 요렇게 피고요. 향기 트리시오도 향기가 있죠. 그래서 요 아이 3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트리시오 두 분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한 분 드릴게요. 예, 블랙지어손 빨강, 예, 한 분 드립니다. 5만원입니다. 그렇게 오늘 이제 했고, 아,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요 아이도 지금, 버진요. 예, 우리 버진은 <clears throat> 요래 꽃대 다 잡히고 요렇게 새촉 또 올라옵니다. 예, 요런 아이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은 현재 품절되었고요. 우리 엔젤키스 밥이 이렇게 많은 선물용으로 좋은 요런 아이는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만 수입, 예, 대륜, 예, 요런 아이죠. 꽃대 요렇게 물고요. 요 아이 45,000원에 드립니다. 예, 요 아이 이제 두 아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예, 고객님 지금 꽃 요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요 아이가 카틀레아 원종 렐리아 루페스트리스, 예, 향기 좋은 아이입니다. 꽃은 요렇게 피고요. 예, 요 아이 꽃대 다 물었어요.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볼케이노 이번에 꽃무른 아이들이 많아서 제가 좀 많이 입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볼케이노 같은 경우는요, 요렇죠. 꽃이. 예, 팔각분은 하나 나갔고요. 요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토분에 예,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볼케이노 사이즈 크죠? 밥도 많고요. 요런 아이 예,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워커리아나 원종입니다. 보이시죠? 물론 향기 좋죠. 요렇게 조그만한데 꽃 이렇게 피는 거 한번 보세요, 고객님. <laughs> 예, 우리 워커리아나 원종, 예, 요 아이 7만원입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가 또 몇 아이가 또 입고가 되었는데요. 너무 괜찮아요, 지금. 요 아이도 레오네 블루입니다. 우리 레오네 블루가요, 고객님. 꽃이 이렇게 피고요. 물론 향기 있습니다. 요렇게 꽃몽오리 요렇게 잡혀있죠, 그죠? 여기 토분에 예, 요렇게 길단한 요렇게 몽오리가 완전히 올라온 아이. 요 아이는 딱 두 아이 있는데요. 요 아이는 5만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밥이 많은 아이, 예, 화집에 요꽃 잡혀있는 아이 있죠? 밥 많은 아이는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피티보라 팔각분에 있고요. 예, 꽃 물론 있습니다. 요렇게 예, 촉수 이렇게 나오는 아이 예, 35,000원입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우리 고객님 이 아이 몇 번 물어보셨는데 제가 예, 매제스틱이요. 예, 요 아이 18만원입니다. 예, 요렇게 꽃대 잡혔습니다. 그리고 우리 워커리아나 몬테아졸 예, 요 아이 요렇습니다. 현재 예, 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clears throat> NC 아라타인데요, 고객님. 꽃대 5대입니다. 대품이죠. 예, 요렇게 토분에 있고요. 꽃대 5대 아라타는 5만원입니다. 그리고 네스트가 지금 요렇게 꽃대 한 대짜리가 하나 있고요. 예, 요 아이는 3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꽃대 3대, 3대, 4대 요 아이. 예, 요 아이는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볼게요. 아, 프로퓨전이요. 예, 우리 프로퓨전은 고객님 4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예, 우리 프로퓨전. 예, 여기에 또 새촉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 아이가 꽃대가 될 것 같은데, 예, 이 아이는 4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맥시마 알바요. 예, 우리 맥시마 알바 요 아이는 예, 6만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비올라세아 티포, 예, 요렇게 좋습니다. 지금 예, 분갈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요 아이 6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렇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하나, 예, 쿠쿠메리움요. 꽃이 이렇게 피었죠. 이 아이 진짜 안 크는 아이인데 <laughs> 예, 우리 쿠쿠메리움 꽃이 이렇게 피었고요. 예, 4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고객님 엔시클레아 탐펜시스 하이브리드, 예, 요 아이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뭐 특별하게 우리 고객님에게 뭐 다른 뭐 세일 품목이라든가 그렇진 않지만 지금 그 난초맘이 고객님 요렇게 밀토니아라든가 그 다음에 라디에타라든가 그 다음에 스타루비라든가, 예, <laughs> 그 저기 뭐야 밀토니아, 라디에타, 스타루비 요 아이도 지금 제가 저렴하게 아까 그 저기 꽃대 뭐 5대 이랬는데 이 아이는 꽃대가 많진 않지만 한 두세 대 정도 되죠. 예, 요런 아이는 25,000원에 아라타 25,000원에 판매하고 있죠. 예, 그리고 우리 스타루비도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오늘 고객님께 휴일이지만 <laughs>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봤습니다. 아, 잔타분 꽃대 3대짜리 필요하신 분요. 요 아이 5만원인데요. 예, 45,000원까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예, 그렇게 오늘 방송을 또 진행해 봤습니다, 고객님. 배송은요, 고객님, 내일 배송합니다. 내일 배송하고, 며칠, 제가 일요일에 배송을 했었죠. 그죠? 그래서 휴일이 이렇게 끼어서 제가 제대로 배송을 못했는데, 예, 나머지 또 우리 미처 받지 못하신 분들 거는요, 내일 다 배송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고객님. 예, 오늘도 행복하게 건강하시게, 예, 좋은 <laughs> 우리 6월, 예, 새로 시작하는 6월이죠, 그죠? 예, 행복한 6월, 건강한 6월 되시길 바랄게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난초맘이었습니다.